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지망생 민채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반가워요.
<laughs>
반가워요, 반가워요. 별명이 민기린이에요.
네.
이제 예명을 짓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모 할아버지께 그 예명을 부탁드렸어요. 근데 민기린으로 하면 98% 성공을 한다고. 근데 차마 민기린은 못하겠어서 이제 별명만 민기린으로 불리고.
네. <laughs>
지원하는 이유가 함께 연습하는 멤버들과 잘 되기 위해서.
네. 현재로는 6명 같이 하고 있는데요.
아, 내가 이제 아이돌 그룹의 멤버가 되면 팀 이름은 뭘로 했으면 좋겠다.
네. 마법학교.
마법학교요?
네.
마법학교?
네, 마법학교.
그냥 불량식품 파는 데 같은 이름인데.
네. 아, 약간 마법학교에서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다, 네, 재능도 있고 능력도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laughs> 아,
아이돌 그룹을 지금 하려고 의욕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성공해야 돼요.
왜?
네?
굳이 성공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아이돌에서 성공해서 돈 많이 벌면 약간 지방 가서 농사 지으면서 약간 소소하게 살고 싶어서.
지금 가요, 그냥.
그럼 돈 안 벌고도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한번 그 유명한 것도 누려보고 싶어갖고.
지금 가요, 지금.
아, <laughs> 실버타운 어디 들어갈지도 다 봐두대요 그러더라고요.
아, 네, 저 같이 들어갈 멤버도 다 구해놨습니다.
<laughs> 엄마야.
<laughs> 뭐야, 그냥 장난으로 던졌는데. <laughs>
자, 이게 그 장점이 열심히 한다는 게 장점이에요.
아, 사실 제가 장점을 생각해봤는데 뭐 장점을 잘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다 열심히 한다고.
단점은 또 생각을 너무 먼 미래까지 함?
네.
이건 뭐죠?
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시골 가는 것까지 생각하니까.
아, 시골까지 생각한다.
아, 나 20대 초반, 중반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저 좀 중반.
근데 나중에 은퇴 후의 삶까지 벌써 생각하는 건 쉽지 않지.
어떻게 연금도 좀 했어요?
연금이요?
예, 자산관리.
네.
60세, 70세 때.
아니요, 이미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벌써.
<laughs> 네. 네.
볼로 연주하기가 뭐예요? 이런 거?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쳐서 연주하는 건데요.
아.
보세요.
아, 음이 있네.
아니, 이게 소리가 이게 잠깐만. 소리가 왜 나지, 그게?
이건 이제 입 안에서 혓바닥으로 이제 공기를 하면.
해봐, 해봐, 해봐. 비행기.
네.
좀 고난이도 아이돌이니까.
좀 고난이도 노래 안 됩니까? 운명 고향 교향곡 이런 거 안 돼요?
딴딴딴딴.
<laughs>
<laughs> 되네.
되네요. <laughs> 이게 되네요.
되네.
아, 처음 해봤구나.
다 돼.
다 되네.
이게 되네요. 이게 되네요.
되네.
이걸 넣는다? 빨간. <laughs>
제가 비트박스를, 근데 이것도 좀 여자 걸그룹 지망생 중에 못하는 사람이 많아갖고
예.
<laughs> 왜 웃어요? 좋네. 아, 좋아, 좋아.
아니.
귀여워. 아직까지는 좋아.
아, 좋아.
분위기 좋아.
좋은데 개인기로 내가 이 TV를 정복하기에는 조금은 약해요.
아, 그래요?
형, 그러면은 우리가 삼중주로 갑시다. 형 계속 이거 딱
아, 이거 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봐봐요.
비트박스하고 나는 이 옆에서 이거 갈게.
자, 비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저 숨 막혀요.
아, 좋은데 왜?
이것도 박수 빨리 치기라고.
박수 빨리 치기?
네. 이게 원래 보통 이렇게 박수 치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이것보다는 아, 이게 될 것 같은데 안 내셔요.
이것도 셋이 같이.
우와! 오! 오, 저 땀나요.
모든 사람이 잔잔한 기술을 하나씩 갖고 있거든.
저.
아, 근데 우리 민채은 씨 잔잔한 기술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태권도를 했네요.
오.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딱 태권도 선수 생활을, 겨루기 선수 생활을 했어갖고.
정권 지르기 한번 봅시다.
좀 잔데.
알았어.
잔데.
그러면은
자,
아, 제가 겨루기, 아, 제가.
이걸 연속으로 가.
자라, 자라.
연속으로 가. 연속으로 가.
그러니까 그래서 잘하니까 내가
연속으로 가.
네.
도와줘야 되잖아. 자라. 계속.
네.
아, 자라.
자, 1, 2, 3, 4.
이게 맞아요.
피난다.
아니, 혼자 빛나는 건 없네. 옆에서 이렇게 좀 비춰줘야 되네.
괜찮네. 괜찮다.
그래서 저는 그룹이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연기도 좀 했어요?
네.
연기. 네.
또 예능에 맞게 요즘 성대모사 비슷하게 아, 혹시 오징어 게임 보셨어요?
예. 성대모사 할 줄 알아요? 한번 들어봅시다. 봤죠, 봤죠.
네.
다 많이 봤죠.
오징어 게임에 이제 나오는 그 할아버지. 제발 그만해. 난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섭다, 진짜.
<laughs> 아, 이거 진짜 다 잘했거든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예.
<clears throat> 아, 제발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 다 죽어. 아, 죄송해요.
아, 괜찮은데. 내 머리에 혹이 있어. 재밌잖아. 이정재야. 다 돼요, 이거는 그냥.
그 옛날에 드림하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알죠.
아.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박진영 그 배역분이 이제 학생들한테 거위의 꿈이란 노래 가사를 연기로 해봐라 이런 게 있었거든요.
수지 씨.
난 꿈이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이게 여기서 이거. 이게 맞나?
저 약간 오늘 말린 것 같거든요, 지금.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알아서 재밌게 편집.
가장 자신 있는 표정이 수줍은 표정이라는데
수줍은 표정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냥 시종일관 표정이 수줍은 듯한데요.
맞아요. 그래서 자신 있는 표정.
아, 그래서?
한번 좀 제대로 한번 지어주십시오. 카메라 보면서.
웃으면.
아, 현정, 우리 지금 4회 만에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형님. <laughs> 네. 뭐가 없진 않은데.
근데 지금 계속 뭔가 있어.
있어. 없진 않아.
뭔가 있는데 이 잔잔말이 정말, 정말 많고 여러 방향에서 어떤 끼가 있고 있는데 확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어.
네.
1도 없어.
아직 신인이라. 네.
자, 그러면 그래도 아이돌이 뭐니 뭐니 해도 춤과 노래죠, 아이돌은.
그쵸.
그래요.
네.
춤 노래를 한번 봅시다.
네.
요거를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한번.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춤은 좀 잘하네요.
<laughs> 근데 앞에 거를 쭉 봐서 그런지 <laughs> 더 좀 잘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조금 나아 보여요. 춤이. 이게 딴 거에 비해서는 춤이
<laughs>
네.
조금씩 나아 보이고.
약간 우리 가스라이팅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춤을 못 추더라도 이해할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태권도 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왠지 안무에서 태권도 느낌이 좀 나.
좀 절도 느낌, 절도.
그 말 나온 김에 태권도를.
우리 태권도를 한번 보고, 태권도 한번 봅시다.
태권도요.
응.
자, 태권도는 아마 본인의 큰 장점이 아닌가. 오, <laughs> 잘한다.
오.
근데 이렇게 높이 찰 수 있어요?
이야.
좀 안 한 지 오래돼서 많이 죽은 게 그 정도고.
오, 잘한다. 오,
오. 진짜 선수 생활 하는 거 맞네. 딱
잘하는 거는
네.
나오네. 품새. 그럼 약간 절도 있는 품새.
품새 태극
탕, 탕.
이렇게 잠깐만 보여주지. 매력, 야, 매력 있어.
매력이 있어. 자, 우리가 우리 동네스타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요 태권도를 좀 활용한 안무를 개발해가지고 우리 채은 씨를 조금 강하게
네.
안무는 제가 딸 수 있으니까.
안무는 네가 하시고요.
근데 그 인건비
네.
예, 앞으로 꿈이 뭡니까?
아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이돌로서 이제 다 같이 멤버들이랑 성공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실버타운도 같이 가고.
저 그러면 연기 같은 것도 꿈이 좀 있습니까?
네, 근데 저는 현재로는 아이돌이 더 꿈이다 보니까.
아이돌이 좋고.
네. 지금 연습한 6명이 다 엄청 친한가 보네.
네. 저희는 완전 친해서 같이 자주 놀고.
5명은 안 되겠지만 우리 채은이만 먼저 좀 데뷔하자. 5명은 안 될 것 같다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
저희 팀 배신 안 하는 거라면 합니다.
배신해야 된다니까?
혼자 할 건데?
혼자만 할 건데 데뷔를?
혼자 할 건데?
나중에도 같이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
못해요. <clears throat>
그럼 끝까지 친구들과 함께 기다리겠어요?
친구들 한 명씩. 네. 친구들 한 명씩.
김주원 언니, 박지호 언니, 김다인 언니, 박예진, 하예진, 우리 함께 잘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 화이팅!
자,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한 몸이 되었다, 한 식구가 되었다라는 증표로
같은 유니폼을 입고
네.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식구가 된 겁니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언제 또 불러주세요?
그거는 우리가 추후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네스타 엔터테인먼트에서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네스타 엔터테인먼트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응모해주세요.
응모해주세요.